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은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수군거리는 가운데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자만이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도 그의 안에 거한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보실 때 심판하셔야 하지만 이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희생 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이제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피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영원토록 우리 안에 계셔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놀라운 신비이자 은혜입니다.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이전의 삶에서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인생의 서막이 시작된 것이죠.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지만 예수로 사는 인생 그거 장난 아닐 것 같은데 힘든 삶일 텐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런데 이러한 삶을 살아본 사람만 하나님께서 구원을 통하여 주신 새로운 삶이 얼마나 영광되고 복된 삶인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삶을 경험하고 살아낸 은혜가 예수님 안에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의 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예수님께서 누구를 위해 오셨는지를 전혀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군거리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예수님으로 사는 인생을 살아보지도 않고 수군거리며 온갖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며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수군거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새로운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전의 삶에서 경험하지 못한 영광되고 복된 삶을 경험하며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위드 코로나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확진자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님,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또한 아직도 건물 붕괴로 인하여 실종되었던 이들이 주님 아직도 생사를 모른 채 아직도 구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도움의 손길로 함께해 주셔서 실종자를 찾고 또 그들의 생명이 주님이 있다면 그들이 잘 구조되어 치료받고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주 안에, 주가 우리 안에 거하게 하시기 위해 생명을 주저함 없이 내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